이 질겜빵인가?
라인
<laughs> 아니래요.
상대 라인 호그. 아, 손에 쥐났다.
달려.
어, 잠깐만, 나 죽겠다.
아, 너무 기다렸다.
오, 개핀데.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나이스 라인 개피.
어, 수면 빠졌어요.
아,
아나컷, 아나컷 들어와.
아,
돼지 개피.
나도 개피.
어, 이거 할만한 것 같은데요?
그 그래도 혼자 있다.
아니, 아니, 아니,
윈스턴 아니고.
어, 나이스, 이거 먹었다.
어, 나 죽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담당 뽕겐.
메르시부터 잡아요.
메르시 반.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뒤에 개피.
메르시 반. 어, 이거 왜 뽕 없냐? 당신 보지.
이 얘네, 얘네 힐러들부터
라인 혼자, 라인 혼자.
아나 헬변. 아나 반. 오, 컷.
그,
막,
아, 이거 밀겠다.
어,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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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깨웠어, 깨웠어요? 아, 습관적으로 깨웠다.
나 가는 중. 나 겐지 왔고. 아이고.
어쩜 못 들어가나요? 들어갈만 했는데.
아이고.
안선 가자. 안선.
칠포탑 다 삼 층에 있어.
어, 저거 어디로 연결된 거지?
칠포탑 다 삼 층에 있어.
오. 아이고.
빼야겠다.
나이스.
할만하?
아니, 안 할만한 것 같은데요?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메르시컷, 메르시컷.
나이스. 아니, 폭탄 이거.
아, 포탑.
겐지 컷, 겐지 컷.
어, 우리 안 물린다, 안 물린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뭐야, 이거.
응급처치 완료.
아, 이거를 지네.
디바버블.
뒤에 둠피. 아, 내가 깨웠다, 미안. 둠피 개피 나이스.
리퍼. 리퍼.
그래, 아나 물렸어요.
그냥 들어가자, 들어가자.
저기, 트레한테. 뒤에 원일이 원일.
그. 아, 아야.
나이스.
아, 어? 어?
어?
뭐야, 이거.
자기.
아니, 아유, 뭐, 감사하긴 한데, 이게 제 지금 주시면.
뒤에 트레 막 돌아요. 지하로 내려가.
맞았어.
아, 어.
아, 이걸.
트래커, 트래커.
아, 나이스. 디바, 아, 힐 밴 개피였는데.
어, 메카코.
나이스. 디바 죽게. 아이고.
어, 해줘야 돼. 아, 이거 노잼 이러네. 좀 거점, 거점.
거점 먹읍시다.
안 하는 거점 먹어.
어, 이거. 근데 다 힐 밴.
이게 나한테.
아, 아쉽다. 힐 좀 줬다.
나이스.
잘못 뽑았다.
아, 뒤에 맥크리.
좀 빼요.
아, Q 잘못 눌렀어.
나이스.
아, 씨. 뭐지?
아, 트레 뺐다, 트레 뺐다.
못 나왔어요.
한 번만.
어, 잠깐 벽에 막혔어. 다리야. 나이스.
나이스.
못 들어왔어.
아, 송 하나 못 잡나요?
아.
송 하나 어디 갔어?
입구에 맥크리 오른쪽에 대기하고 있어요.
야, 이씨.
아. 네, 역행 없고 아무것도 없네.
진짜 개핀데. 그래. 야, 오른쪽에 맥크리 대기하고 있을 것 같은데.
나이스.
들어갈게요.
트레 없다. 나이스. 얘네 딜러 없어요?
깨었으면 죽여야 돼, 깨었으면 죽여야 돼, 깨었으면 죽여야 돼요.
또 두루치기.
안 죽네.
뒤에 오고 있는 거 따줘야 되고. 나 혼자 못 가.
왜 못 가? 왜 못 가?
아니구나. 미안. 그래, 역행 뺐고.
공개지
오른쪽으로 저기 맥이랑 돌아요. 나이스. 저기 이 층에 아나님 누가 물러왔는데?
어, 잠깐만.
어우, 내, 이게 왜.
어?
됐다.
아, 나이스. 아, 근데 이거 할만해.
이제 보여주나? 보여주나?
야, 대가리 좀 보여봐!
그,
어, 뭐야, 이거 막았어.
앵크, 아, 저- 아, 잠깐, 어디야, 이게? 이 새끼 왜 이렇게 잘 쏴?
아이고,
납치지?
아무것도 못 치는데, 그냥?
트레한테 너무 어그로 끌리지 마요.
드래컷, 드래컷.
나이스.
이 힐 밴. 네, 누구야?
브리필, 브리필. 트레 돌았어요.
이거 우리 아나 케어, 아나 좀 케어해줘, 이거.
트레 돈다, 내가. 내가, 내가 보고 있어.
아이.
금방 차요?
하나님.
다 박을게요.
나이스. 트레만, 트레만.
오, 나이스.
나이스.
우리 아나 물려요, 아나, 아나. 피 개피. 저거, 저거 둔피 개피잖아.
아,
아이고.
브리, 브리, 브리.
나이스. 로고 잔다. 아, 좀만, 좀만 비벼.
수준이 있는데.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용검 개 많이 돌렸는데. 패드립? 뭔 패드립?
그건 못해.
아, 안 되겠다.
뽕을 주셔도 할 수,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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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같이 데리고 와주셔야 돼.
짤짤짤. 일 한 번만 그.
에코 없대요. 자리 봐줘야 돼. 힐 팩 막아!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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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다리야 부좋아.
파랄 줬어, 파랄 줬어. 뒤에.
아, 이거, 이거.
아, 어?
이거 뭐냐? 뒤에 정크 아직 있어요.
아, 이게 우리 같이 죽네?
나이스.
밀었, 밀었어요? 오케이.
아니?
밀었어, 밀었어.
아니? 오고 있어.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아니, 오고 있어.
아, 아, 네, 밀었는데?
밀었는데?
어, 거기 힐 안 됨. 알아서 살으셈.
제가 짤 한 대로.
오이다, 오이다, 오이서서.
나한테 일 인칭
안 돼! 졸죠?
여기 이렇게 필요 없는데, 이거.
따, 따면 된다네.
어이구.
아이고, 이거.
자리야 혼자, 혼자, 자리야 혼자예요, 혼자, 혼자. 라인 재워놨어.
그,
힐 밴 들어갔는데. 가능? 아, 됐다.
오, 씨.
나이스.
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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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나.
자리야 혼자! 혼자입니다!
어? 정크랫 어디지?
어디 갔어요?
정면, 정크랫 정면, 정크랫 부조화.
오케이, 오케이. 따로 가자, 저거.
어, 존나 잘.
어, 욕하시면 안 돼요.
어, 나이스, 라인.
어, 호그 바이?
라인 호그한테 맞지?
<laughs> 선물 받았다.
라인 부조화.
야타, 야타 왼쪽에 뭐 있었어요. 이 층에 누구야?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어, 이상한 걸 보네.
맥 부조화. 정면.
어, 더 빨리 간다고?
어, 자리 어떻게, 어떻게, 어떡하노?
헐 썼어, 그냥. 원숭이 이 층.
폭탄. 폭탄 정면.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야타 오는 중.
미친.
그 원일이에요, 원일.
우리 야타 오는 중이요. 온다, 온다, 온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자, 잡자, 잡자.
좀만 참아요. 주방일 좀.
원숭이 원숭이, 오, 잡아줘야 되고.
윈스턴.
원숭이 빙스.
에잉. 아! 죽을 뻔했다.
어, 까버리고.
치유 누르지 말고 heal pack 먹으러 가요. 나 물렸잖아.
습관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습관성 치유키.
나도 습관성으로 힐을 안 주고 하지.
아,
야타, 야타!
나이스 오브.
자리야 때리는 거 부조화 해주면 좋을 듯.
골 빠졌습니다.
펄, 나이스 펄.
오케이, 힐 한 번만 가능?
기둥 뒤에 숨어있,
야타, 야타.
어, 고요, nice.
어, 펄 나이스. 펄 좋았다.
Nice, nice. 호그 머리에 개구리 있어요.
자리야 부조화.
아리아 필.
나이스. 한조 부조화. 나이스.
어, 이겼다이.
뭐야?
어, 누구 들어온다.
어, 뭐야.
<laughs> 언니 맞다.
뭐.
우리 겐지 힐 밴이야. 가서 죽고 와.
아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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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커 아나커 아나커.
나이스. 이겼다.
네.
어?
어, 메이궁 있으니까 좁은 데 가도 되겠다.
뽕뽕뽕.
상관없겠다.
뽕뽕뽕.
아, 못 살렸다. 미안.
메인님 그거 신고당하면 정지 먹는다.
이거 <laughs>
그거 그거 참고로 빙벽 막는 거 영정이야.
겐지 파츠인가? 오! 홀리 쉣! 명사수?
명사수라기엔 너무 많이 빗나가는데.
잘했네. 나이스.
어, 명사수로 칭할 정도는 아닌데.
명사수 조용히 하세요.
이거 포탑만 계속 들어갈게. 아, 내가 깰게 그냥. 알겠어. 이거 도윤명이도 빠졌다. 들어갈게요. 와, 다일베 싹 다일베. 와, 히 마이 플리즈 힐미. 와, 싹 힐이야. 깨고 왔어. 텔도 없어. 이거 메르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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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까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뭐야 뭐야 이리 와.
아, 개 아깝다.
메르시 메르시 미안해. 메르시 미안해.
주방 딱 일 초 풀이었는데. 아, 가방. 아, 까비, 까비.
없어? 어이 하나오기 뭐해? 힐 좀 봐. 힐, 미, 힐, 미, 힐, 미. 아, 존나 아프다. 존나 아프다. 존나 아프다. 존나 아프다. 나, 나 너무 죽는다.
갈까요, 하마치?
이 머리 힐, 힐, 메르시 힐, 메르시 힐, 뒤에. 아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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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뒤에, 딸피, 딸피, 딸피.
과감하게 들어가요, 들어가요.
오케이. 이거 할만한데? 이거 할만.
살려주나? 살려주나? 나이스, 밀어라, 밀어라. 나이스.
이 머리 안녕, 안녕. 어, 힐 가는, 힐 가는, 힐 가는, 힐 가는, 힐 가는. 힐, 가. My want to heal me, please heal me,
거의 맵인데?
어, my please heal me, please heal me, please heal me. Thank you. Wow. 이거 이엠피 공 연결을 갑시다, 사장님. 알겠죠? 점프입니다, 이 새끼야. 사장님 주방 가능? 불가능? 야, 이 차량, 땡큐! 가자, 가자, 가, 가, 가. 가자, 가, 가. 아, 기머리 달달해요. 달달, 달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너 와줘, 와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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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와. 아니, 거점 하나 밀어, 화물 하나 밀어.
아니 이걸 숨어야 돼?
아이.
아니 김어리 달달해 달달.
어.
어, 마이 힐 가능. 땡큐 막.
음.
이거 뽕 스톤으로 갈까요? 아, 뽕겐지가 개망겠는데. 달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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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무스 달달 스무스 달달.
어, heal, heal, heal. 망치 맞고.
맛있어. 밥 조지자. 밥 조져. 밥 조져. 존나 아파. 미안해. 미안해. 나이스. 미안. 해봐. 망치 풀어줘. 망치 풀어줘. 나 망치 케어 좀 해야 돼. 뭐야 뒤에 메이. 개새끼. 초월 뺐어.
어.
초월 뺐어. 초월 뺐어. 초월 뺐어. 그 다음 턴 가자.
아,
그 다음 턴 가자. 초월 뺐어.
그걸 안 돼.
그 다음 턴 가자. 아니 부활시키지 마. 나이스 솜브라.
뭐,
씨 너무 잘하는데? 와, I like 우리 팀. 어, 아니 진짜 아니구나. 나이스.
안 되겠다, 이거.
어, 다 개핀데, 저거 다 개핀데. 아, 어디야? 어. 어, 이걸 나한테? 아, 뭐야, 왜 디바가 나와?
좋았다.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